네, 오늘은 지난번 물적 분할 때 한번 언급해 드렸던 로보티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죠. 자, 무슨 일이 있길래 로보티즈가 급등을 하고 있을까? 물론 뭐 로봇에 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상황상 그렇습니다. 일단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지수가 미국 시장 기준으로 제자리로 돌아왔고 관세 리스크가 완화되다 보니까 이미 반영됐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고자 하는 흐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개별 종목들이 돌아간다는 측면도 아마도 종목별로 급등이 나오는 뭐 그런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로보티즈가 최근에 왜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을까? 많이 쌓여온 게 있어요. 한 방에 뭐가 한 있어가지고 뻥 뜬 게 아니고 호재, 호재, 호재가 쌓여서 뛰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난번에 제가 로보티즈를 언급 드릴 때 물적 분할을 상세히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요게 지금의 주가 상승에도 분명히 도움은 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원래 로보티즈가 이미 액면분할 결정을 했지만 액츄에이터 부분하고 자율주행 로봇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요 배달 로봇, 일개미, 집개미 지금도 시범 테스트가 되고 있고 핵심은 액츄에이터가 되겠는데 이걸 두 개를 분리해 버리죠. 이제 로보티즈는 액츄에이터를 가져가고 자율주행을 아래쪽으로 빼서 물적 분할로 빼서 지금 100%에서 자율주행 로봇을 밑으로 뺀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근데 지난번에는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락을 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안 좋은 기업들, LG화학이 핵심 사업부인 LG에너지솔루션을 밑으로 빼서 분리상장하는 바람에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사실은 난리가 한 번 더 나고 있어요. LG에너지솔루션이 오늘부로 상장 이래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 좋아요. 자, 그건 그거고, 어쨌든 물적 분할이라는 게 꼭 나쁜 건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 예전에 안 좋은 케이스 때문에 그런 거지 꼭 나쁜 건 아니다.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물적 분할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여기 적자 내고 있는 쪽이 자율주행 쪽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밑으로 빼버리면 얘는 흑자가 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1분기 실자도 또 흑자가 났습니다만은 그런 여러 가지, 그리고 로보이츠는 자율주행 로봇은 따로 떼면은 뭔가 자금을 수혈받기도 좋아요. 분리해 놓으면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근데 지난번은 난리가 아니었죠. 급락 나오고. 그래서 제가 결론은 그렇게 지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로봇 산업의 본질 그리고 동사의 사업 진행 상황이다. 문제없다. 긍정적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 다만 단기로 볼 때는 이걸 못 믿는 투자자들은 어쩔 수 없다. 예, 그 사람들 어차피 매도하고 나간다. 그런 단기 변동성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결론을 지었거든요. 지금 그때 물적 분할 보고 팔고 나갔던 분들은 땅을 치고 계십니다. 그렇죠. 땅을 치고 있는 거예요. 급등이 나와버렸으니까. 자, 왜 이런 급등이 나올까?
기본적으로 제가 로봇 시장에 대해서는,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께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떤 시장이 열리고 있는지. 저는 인간형 로봇 시장만 6경원 시장이다. 이건 뭐 추상하기 나름인데, 근데 중요한 건 근거가 중요하죠. 아니, 당신이 뭔데 6경이냐, 5경인지 6경인지 1천억인지 1조인지 뭐 1000조인지 어떻게 아느냐. 저는 나름 근거를 보여드렸습니다. 2017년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전체 자동차가 13억대인데, 제가 알기로 지금 정확하진 않은데 한 15억대 정도는 자동차가 풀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우리 100년 전만 해도, 100몇 년 전만 해도 1800년 후반에 자동차가 발명이 됐으니까 100몇 년 만에 전혀 세상에 없던 자동차라는 게 15억 대가 생길 거예요, 지금. 로봇이라는 건 우리 세상에 없었습니다. 그죠? 없었어요. 없는 세상. 특히 인간형 로봇은 없는 거예요. 한 번도 없던 게 드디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럼 로봇이 언제 발명됐습니까? 발명은 언제 됐나요? 발명은 이미 뭐 수십 년 전에 발명이 됐죠. 여러 가지 기술적 문제, 그 다음에 뭐 가격 이런 것 때문에 못 나왔을 뿐이지. 그게 이제 현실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만약에 로봇이 만약에 자동차처럼 한 15억 대가 팔린다. 근데 자동차가 맞아요. 지금 자동차가 한 가정당 최소 한 대는 있지 않습니까? 그죠? 로봇이라는 게 이런 인간형 로봇이 한 가정당 한 대 정도 있을 수가 있어요. 향후에. 이게 100년 걸리느냐? 더 짧다고 봅니다. 발전 속도가 더 짧아요. 자, 테슬라 옵티머스 가격 한 2만에서 3만 달러 보는데 한 3만 잡고 계산하면 45조 달러. 이걸 우리 돈으로 하면 6경 정도가 나와요. 이런 어마어마한 시장에서 우리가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투자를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은 top class 있는 로봇들을 보면 우리 기업들 비교하면 사실 초라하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로봇주에 관심이 많으시다 그러면은 일단 테슬라에 대한 관심을 높여야 된다. 왜냐하면 1tier 로봇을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서 상장회사가 별로 없어요. 테슬라 정도. 나머지는 상장이 안 됐거나 현대차의 자회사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정도의 투자, 그리고 그 와중에 그나마 볼 수 있는 게 로보티즈 같은 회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이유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를 들어 빌드업 하나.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기 우리나라에 K 휴머노이드 연합 참여 기업이라고 있는데 K 휴머노이드 연합을 만들었거든요. 얼마 전에. 거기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이 이렇게 빨간 별표를 쳐놨습니다. 이들이 그 연합이, 이 연합이 뭐냐면 한국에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힘을 합쳐서 빨리빨리 만들어 보자 이런 거거든요. 얼마 전에 이 단체가, 이 연합이 얼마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거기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이렇게 빨간 별표를 해놓은 거, 상장사 중에서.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펀드가 만들어졌는데 글로벌 펀드도 있고 뭐 그다음에 아니 미국 펀드도 있습니다. 그 펀드 중에서 어떤 기업이 들어갔는가 실제로 들어간 게 보니까 3개 정도, 레인보우, 로보티즈, SP 정도. 요거는 액티브 펀드라서 펀드 매니저가 언제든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갔다는 얘기고 앞으로 계속 바뀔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놓고 보면 K 휴머노이드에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ETF에도 들어가 있는 거, 이게 몇 개가 있는 걸 보니까 상장 기업 중에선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게 로보티즈와 레인보우로보틱스 두 개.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또 최근에 보니까 로봇 기업들은 실적이 거의 다 마이너스입니다. 가능성만 보여주지 실적이 없잖아요. 근데 실적까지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마침 로보티즈가 이번 1, 4분기 흑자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요런 거. 자, 그리고 거기다가 또 마침 여기 특이점이 폭발했는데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 보면 조금 조금 발전하는 모습들을 계속 영상으로 올리지 않습니까? 오늘 그걸 보고 있는데 이걸 보면서 많은 기업들이 좌절을 느낍니다. 예, 왜냐하면 발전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엄청난 속도예요. 왜냐하면 그 프로토타입 로봇, 그 초기 단계 걷지도 못하고 엔지니어가 이렇게 들고 나온 그 로봇, 그게 언제냐면 2022년 10월입니다. 이게 프로토타입 만들어진 게 2022년 10월이에요. 진짜 고물 같은 로봇, 바보 같은 로봇 딱 들고 나왔는데 거기서 거의 사람과 똑같은 모습을 나타낸 로봇까지 발전하는데 3년밖에 안 걸렸습니다. 어떻게 이게 빨리 클 수 있을까요? 그렇죠. 돈을 쏟아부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인공지능 같은 경우도 왜 기업들이 돈을 쏟아붓고 있는가? 빨리 따라잡기 위해서. 테슬라도 AI 관련 기술이 있는데 지금 AI 기업이 있지 않습니까? 일론머스크 AI 기업이 있는데 X, 그것도 급속도로 빨리 발전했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돈을 때려 부었으니까. AI 칩을 많이 사면 많이 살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그죠? 빨라지니까. 돈을 때려 붓기 때문에 3년 만에 사람 같은 로봇인데 바로 얼마 전에 공개된 이 그 영상을 보면 정말 춤을 추는 영상인데 셔플 댄스, 그 다음에 발레 자세, 사람하고 똑같아요. 아, 이거 더 이상 지금 로봇 형태에다가 인공지능 AI 머리다가 거기다가 인공지능으로 훈련시키기 때문에 사람과 똑같습니다. 아, 이거 특이점이 왔구나. 사람들 머리 빡 지나간 거예요. 야, 뭔가 왔구나. 2025년 말에 테슬라 옵티머스는 공장이 투입이 되고 내년에 상용화 얘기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 와중에 로보티즈의 리포트가 하나 딱 나온 겁니다. 그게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이렇게 로봇 시장이 커지고 있고 blah blah blah인데 그 중에 동사가 로보티즈가 중국 최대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 유니트리의 휴머노이드 로봇 관절 일부에 액추에이터가 사용되는 것 같다. 동사의 액추에이터가 사용되는 것 같다. 이 로봇입니다. 여기 손가락이라든지 이런 쪽에 액추에이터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얘들께. 야, 로봇 시장이 커지는데 중국 최대 휴머노이드 로봇에 액추에이터가 들어가 있다. 이 생각이 드니까 주가가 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급등이 나온 겁니다. 거기다가 기관이나 외국인들 매수가 들어왔고, 또 이제 하나 나온 게 뭐냐면, 아까 분위기가 그렇다는 얘기 말씀드렸죠. 아, 로봇이 거의 이제 특이점에 올라섰구나. 로봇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지겠구나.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그러면 거기 들어가는 감속기, 액츄에이터 이런 시장이 클 수밖에 없겠구나. 거기서 로봇 관절 기술 1위인 로보티즈가 주목을 받을 수 없는 상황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거든요. 중앙아시아에 베팅한 이유. 중앙아시아의 인건비가 싼 중앙아시아 쪽에 동서에 공장을 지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 야, 이거 진짜 오는구나. 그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거기다가 또 나온 게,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나오니까 하는 거예요. 휴먼 구동기, 액츄에이터 관련이죠. 이걸 휴머노이드 로봇 구동기, 액추에이터를 국가 첨단 전략 기술로 지정한다. 그게 또 기사가 나온 거예요. 이게 뭐 10년 내 이 시장이 8경으로 성장한다. 요건 좀 오버 같고, 제가 6경이라 그랬죠. 6경이라는 시장이 1년, 2년이 아니고 10년도 너무 이건 짧아요. 이거 아닌 것 같고, 제가 보기엔 한 30년, 40년이면은 6경 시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는 한 100년 걸렸거든요. 얘는 그보다 훨씬 짧을 것 같아요. 한 3, 40년이면은 6경 시장이 될 것 같다. 자, 이런 많은 이슈들과 모멘텀이 동사에 있기 때문에 주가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과연 그러면 뭐 동사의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야 될 것인가? 로봇주들은 목표가를 잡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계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앞으로 얼마가 나올지, 매출이 얼마가 나올지, 어떻게 확장돼 갈지, 주가는 그래서 멀티플을 얼마 줘야 될지, 그거는 아직은 모릅니다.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 이런 회사들은 커가는 모습, 과정, 그 다음에 글로벌 전체의 로봇 시장이 어떻게 커졌는지 그런 걸 보면서 따라가는 거지, 목표가를 계산해서 갈 수 있는 건 아니다. <clears throat> 끈기 있게 시장을 추적해서 가는 겁니다. 같이. 그죠? 목표가 얼마예요? 자, 그거는 질문도 바보스럽고 대답하는 것도 바보스럽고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그런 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내용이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